그제 우리 이재명 비리특위 위원이자 이 시대의 베스트셀러 굿바이 이재명 저자인 장영하 변호사님이 이재명 후보의 욕설이 담긴 백육십 분 분량의 통화 녹음 파일 서른네 건을 공개했고 어제 통화 녹음 파일 한 건도 추가 공개했습니다. 그 대부분의 녹음 파일은 굿바이 이재명에서 소개된 내용이기도 하고 이미 알려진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는 그제, 그저께 다시 한번 사과한다 면서도 문제의 발단이 된 어머니와 형님이 세상에 계시지 않으니까 다시는 벌어지지 않을 것 이래라고 했습니다. 어제도 욕한 것은 잘못이다 면서도 형님이 폭력과 폐륜을 저지른 상식밖에 정신질환 비정상 상태였다 라고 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이 욕설 통화 문제의 발단이 자신의 성남시장 시절에 대장동 결합사업이던 제일공단 공원 조성하고 그리고 대장동 게이트의 장본인인 유동규 그리고 수행비서인 백종선의 가수 딸에 대한 가수 딸에 대한 홍보 비리 등 측근 인사와 전행의 등의 그 시정에 대해서 성남시 시정에 대해서 비판했던 친형을 정신병원에 감금하려고 하였다는 사실을 왜곡하고 있습니다. 또 이와 관련하여서 이 후보 자신과 배우자가 친형과 형수, 조카에게 온갖 섬뜩한 욕설과 행패를 가해했다는 사실도 덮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재명 후보는 그 책임을 욕설했던 자신이 아니라 욕설을 당했던 친형 측에게 전가하고 있습니다. 대선 후보의 신분으로 이 세상에는 없는 친형의 명예를 공개적으로 훼손하는 폐륜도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사과 같지도 않은 가짜 사과, 반성이 아니라 자신들의 끔찍한 욕설로 고통받고 살아가는 그 형수와 조카에 대해서 먼저 무릎 꿇고 진짜 사과를 해야 마땅합니다. 한편 이재명 후보 선대위는 어제 장영하 변호사님을 공직선거법상 후보자 비방죄로 고발했다고 합니다. 후보가 사과하고 잘못했다고 하는 사안에 대해서 선대위가 고발한 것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재명 후보 측은 장 변호사의 녹음 파일 공개가 불법이다. 또 녹음 파일 자료를 선별 편집해서 공개했다. 이래, 이런 것들은 선관위 지침에 위배된다. 그뿐만 아니라 사적 영역에 해당되어서 후보자 비방죄의 선거법 위반에 해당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영하 변호사는, 변호사 변호사님은 이재명 후보의, 이재명 후보가 통화했던 친형과 가족들의 의사에 따라서 녹음 파일을 그대로 공개한 것입니다. 이게 불법이 될 수 없습니다. 또한 장 변호사, 장 변호사님이 선별해서 편집 공개한 것도 아닙니다. 이재명 후보 쪽의 주장은 기본적인 사실관계부터 맞지 않습니다. 또한 공직선거법 이백오십일 조에 해당하는 후보자 비방행위의 경우에 설령 그 비방행위에 해당된다 하더라도 그 적시된 사실이 진실에 부합하고 공공의 이익에 관할 때에는 같은 조 단서에 의해서 위법성이 조각되어서 처벌할 수 없는 것입니다. 대법원은 대법원 후보, 대통령 후보자에 대한 평가를 저하시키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포함되어 있다 하더라도 대통령 선거에 즈음해서 유권자들이 적절하게 선거권을 행사할 수, 행사할 수 있도록 자료를 제공하는 것도 공공의 이익에 해당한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장인의 자익 경력에 관한, 어, 당시 대법원 판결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이재명 후보와 그 배우자가 친형의 시정 비판과 관련해서 행하였던 욕설 통화의 내용과 표현이, 내용과 표현은 단순히 이재명 후보의 사적 영역이 아닙니다. 권력에 대한, 권력에 대한 비판, 그에 대한 대선 후보의 언론관과 가치관에 관한 것입니다. 따라서 공적 관심 내지는 공공의 이해에 관한 사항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장영하 변호사님의 이재명 후보 욕설 공개, 욕설 통화 공개는 이번 대선의 즈음에서 유권자인 국민들이 적절하게 선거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자료를 제공했다라고 하는 취지에서 공공의 이익에 해당되어서 처벌할 수 없음이 명백합니다. 그런데도 법조인인 이재명 후보의 그 선대인은 장영하 변호사님의 굿바이 이재명에 대해서 사실적시 명예훼손이라고 해서 판매 금지 가처분을 신청했고 기각되는 식으로 빈축을 샀습니다. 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후보자 비방죄로 처벌할 수 없는 사안에 대해서 무고성 고발을 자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이 이재명 후보 측은 불법 녹음 통화에 의한 왜곡 편집 보도로 후보자 배우자에 대한 비방죄에 해당될 소지가 높은 엠비씨의 스트레이트 방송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더니 난데없이 후보자 본인이 아닌 후보자 배우자의 문제를 들어서 국정농단, 무속인 등의 호도하는 이중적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사람들의 유전자라고 할 수 있는 내로남불에 대해서, 그리고 이재명 후보의 개탄할 상습적인 이재명 후보 측에 개탄할 만한 상습적인 무고성 고발 공세에 대해서, 무엇보다 장영하 변호사님이 공개한 이재명 후보의 욕설 통화에서 드러난 그 폐악성에 대해서 국민들은 반드시 심판하고 응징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